안녕하세요. 간석자동차 매매단지 운영위원회입니다. 실매물을 운영위원회에서 직접 관리하며 검색을 통해 찾는 매물을 빠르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담당자 연락처와 금액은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간석자동차 매매단지에 보유중인 실매물만 소개해드리는 진단중고차입니다. 차량의관상태와 실내엔진룸, 성능점검기록부까지 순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수석 측면에 이어 다음은 후면부위와 트렁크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위와 휠타이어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차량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주요 옵션은 영상 하단을 참고하세요. 다음으로 엔진룸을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능점검기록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간석자동차 매매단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